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예, 어서 오세요.
어, 제 동생인데요.
친동생?
네, 친동생인데요.
아, 어, 예.
아, 그 살이 안 빠져요.
근데 왜 보- 동생이 직접 오지 왜 언니가 오셨어?
본인은 좀 부끄러워하니까. <laughs> 네네네.
<laughs> 아, 소위 쪽팔려서? 오케이.
예,
그래서, 어, 왔는데, 동생이,
예, 살이 안 빠져서 고민이에요. 점점 몸이 난다 그러죠?
음, 예,
계속 나고 있어서 고민인데, 본인은 뭐 안 먹으려고도 하고, 뭐 운동도 해보려고 해도 점점 몸이 나고 있어요.
음, 예, 예,
어찌. 그래서 이게 사주상으로도 그 왜 그런지 알 수 있을까요?
음. 혹시 동생분, 여동생분, 살이 좀 단단하지 않아요?
네. 아니, 단단해요.
그쵸?
네네.
혹시 그거 아세요? 그 단단한 살이 잘 안 빠지는 거?
어, 네.
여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단단한 살들이 있어요. 살이 쪘는데 단단해. 이게 잘 안 빠지거든요. 자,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
네.
지금 여동생님 사주를 제가 이렇게 보면은, 어, 지금 여동생분이 이제 양띠거든요.
네.
아, 그래서 우리가 기미년생이라 그래.
네.
그 다음에 태어난 월이 정묘월이고, 어, 지금 거, 그, 거, 그 기미년 정묘월까지만 와도 굉장히 뜨거워요.
네.
그런데 경진일에 태어난 거야.
네.
경진일. 본인이 큰 쇠로 태어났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쇠가 지금 뜨거워가지고 좀 힘에 부치고 있어요. 자, 태어난 시가 개미시라 그래가지고 또 양, 양시에 태어났거든요.
음, 네.
어, 그래서 개미시인데 지금 어, 태어난 시간에 이슬비가 좀 내리고 있어요.
네.
근데 결국은 물이 너무 없어요. 물이.
아,
물이 이렇게 너무 없는데 나한테 힘을 주는 녀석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먹심도 좀 강하고 먹었는데 로테이션으로 이게 배설이 되고 해야 되는데 물기운이 너무 약하니까 로테이션이 안 돼. 먹은 거를 설을 못 한다 이거야.
아,
그러면 이 안에 차곡차곡 쌓이면서 살이 찌는데 단단한 살이 찐다는 얘기예요.
아, 네.
특히 여동생분은 제가 안 봐도 훤해요. 왜? 요런 분들 체질이 또 인스턴트,
음, 네.
또 트랜스 지방.
네, 네.
그래서 왜 튀김, 치킨, 피자, 과자
네. 아주 좋아요. 네.
이런 거를 흡입을 <laughs> 하시니까 계속 이 안에는 쌓이고 배설이 안 되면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섬유질이라든가 식이섬유, 해조류, 과일 이런 걸 먹어서 로테이션을 시켜줘야 돼요.
네.
근데 지금 이분이 섭생하고 드시는 생활 자체가 로테이션을 더 막아버리는 거예요.
네.
파이프가 막히듯이. 그러니까 계속 살은 찌고서 피부도 안 좋아지거든요. 피부 안 좋아지면서 그 배설이 안 되고 해서 계속 살이 찌는데 살이 안 빠지는 체질로 더 되는 가중을 시켜버리는 거예요.
아, 어, 앞으로는 날씬한 몸매를 못 포기해야 되겠네요.
음. 어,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을 갑진년이라 그래가지고 큰 나무가 또 불을 돋고, 이천이십오 년에 또 을사년이라 그래서 <clears throat> 큰 불하고 나무가 와서 또 가지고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
아, 아, 큰일 나.
이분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절대적인 섭생으로 생활을 바꿔야 돼요.
네.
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섬유질이라든가 이런 것들, 과일, 식이섬유를 일로 보고 구를 갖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인스턴트나 트랜스지방 막 이런 거 패스트푸드로 드신단 말이에요. 이거를 구 대 일을 바꿔야 돼요.
아, 네.
두 번째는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 돼요. 아까 제가 이분 사주에 뭐가 제일 부족하다 그랬죠?
물기운이요.
물기운이죠. 물이죠. 그렇죠?
네네.
어, 수영장을 끊으라 그러세요.
아, 수영장이요?
수영장을 끊어가지고 물이 무섭고 수영이 잘 안 되면은 수영장 가서 물속에서 팔을 열심히 하면서 걸으라 그러세요.
네.
그럼 몸에 수분도 보하면서 또 운동도 되면서 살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.
아, 예.
그래서 어, 동생분한테 겁을 좀 주세요.
음,
어떤 선생님이, 어떤 유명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너가 살을 찌는 원인이 이렇다더라. 다 맞더라.
네.
그런데 너가 이걸 계속 이렇게 놔두면은 너 대장암 걸린대.
아이쿠야.
이 쇠를 주관하는 게 대장인데 지금 이렇게 그 뜨거운 염증으로 인해 가지고서 그 안에 염증이 암이 되거든요.
음,
그 다음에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인병이 오는데 자궁암, 그 다음 유방암, 이게 다 지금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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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가셔가지고 혹시라도 그분을 전화통화를 저를 바꿔주셔도 저는 그 상담을 해드릴 용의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셨죠? 예, 예, 예.
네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